실력자가 되는 건 아닌데. 아저씨의 금구슬 어디 갔어?
저 있는데요? 왜요?
아 그래?
파티 들어왔어요.
아 그래?
진짜 아저씨의 궁수였어.
<coughs> 야, 너 안 된다. 계정 레벨이 라서 일반 대전을 못한대.
아, 진짜요?
가서 레벨업 좀 하고 와.
아웃이네.
큰일 났네.
아, 혼자 해야겠네. 솔로 캐리 해야겠다. 솔로 캐리.
제자리에 있는 거 되는데.
아 맞다. 야. <laughs> 파티 추방한다는 거 실수로 친구 삭제했어. 다음에 보자.
지존.
내가 가도 되나?
제니퍼, 제니퍼.
정글? 제니?
제니퍼지.
제니퍼?
제니퍼.
좋아.
제니퍼.
좋아.
제니퍼가 제일.
발키 들고 정글 갑니다.
갈키가 뭐예요, 갈키?
발키가 그 아이템인데 정글몹 잡을 때마다 골드를 더 줘.
아이템이요?
오십오 골드씩 한 마리당. 정글을 가려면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지. 보면 알겠지만 때려 죽이기 좋은 애들이 참 많다고. 저 이, 이런 애들, 핑키 같은 애들 얼굴에 주먹 몇 대 박아주면 바로 온다고.
두께형, 두께형.
응. 두 개, 두 개는 피해야 돼. <laughs> 얘는 좀 무서워. 얘는 조금 무서워. 아! 그래서 스톰레인저의 하이바가 박살날 때까지 패주겠어.
셀린느가 진짜 싫은데 뒤에서 자꾸 화살 쏴서. 오,
한순간에 그냥 가버리네. 원래 이 초반에 이 정글에서의 아, 몹을 잡아야 되는 애!
아, 왜 몹을 잡아? 빨리 사람 죽이고 끝내.
몹을 잡아야 되는 애라고. 같이 한 판 하세요 일단.
싫어요.
그거 봐. 쫄리죠?
아니.
<laughs> 어 뭐야 너.
이럴 수가. 왔다. 죽여, 죽여.
아 안돼 타워.
어어어어.
죽였어?
아니 패고 있는데 아직 딜이 안 나와가지고.
다 죽어간다, 다 죽어가.
아깝다, 배 잡았는데.
야, 피 얼마 없잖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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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가 이긴 줄 알지.
평피가 없네.
아 씨, S S S. 빠생.
어,
그렇지.
어 피했어.
아, 이거 저거.
아유, 명치 한 대 맞더니 정, 정신 번쩍 났네.
헛 빠생.
어어어, 어, 갔다, 갔다, 갔다.
죽여, 죽여.
갔다, 갔다, 갔다.
모든 걸 희생해.
아다다다다다. 안돼 진짜 모든 걸 생각. 아 안돼.
참 진짜.
아 누가 옆에서 자꾸 바람 넣어가지고 때문에.
역시.
이 캐릭터는 근데 뭐하는 주로 이제 어떤 역할이에요?
예. 갱킹 갱킹.
갱킹?
그러니까 정글 돌다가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서 적의 허를 찌르는.
어, 두께형, 두께형.
코리안 시크릿 웨폰 같은 거.
두께형 왔어.
너
도망,
야, 얘 왜 이렇게 세?
저기야? 이길 수 있지?
도망, 도망.
아니 못 이길 것 같은데?
못 이겨요?
어.
이미 반피 깎였는데요?
못 이길 것 같아.
너무 센데?
<laughs> 도망갔어.
후후. 도망가야겠다.
왜 이렇게 약한 캐릭을 했어?
아 지금 약한 거야 지금.
나중에는.
에이오에스 안 해보셨죠?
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와, 두께형, 두께형.
아, 여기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진짜.
아 이제 히어로즈 히어로즈 얘기 그만해야
이 게임, 이 게임 얘기를 하란 말이야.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돼. 봐봐 봐봐. 빠색!
어, 아무도 없었다.
아하.
죽었어?
아 이 자식 어딜 도망가.
야, 지금 잡을 수 있잖아.
아, 못 잡아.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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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탱커라서. 아 타워한테 맞으면 안 돼. 오 야야야야. 간다.
아씨, 짧아.
짧아.
안 돼.
밑에 밑에 내려가서 층간소음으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얘들아, 얘들아 날 봐줘.
아이, 죽게 생겼다. 하기 재밌는 캐릭터지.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재미없게 해서 그렇지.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전승이야 얘로.
아니야.
내가 내가 했으면 눈을 못 떼.
어, 야, 얘 너, 너 뭐야, 너 뭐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눈을 질끈 감는 거지. 제가 어차피 쟤랑 나랑 지금 싸우면 호각이라서
호각이라고?
올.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호각이면 싸워야지.
응?
호각이면.
호각이라 안 싸운다.
호각일 때는 서로 피하는 게 진리입니다.
아,
노벨, 노벨 평화상이 왜 있는데?
진짜 겁쟁이네.
이 게임하는 사람들은 별로 말을 안 하는 게 잘 모르잖아 게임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 누군가 말하면은 어 내가 뭔가 실수했나 이런 거 있지.
아.
아, 그럼 님 말을 해요.
와, 야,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궁극기 안으로 들어가.
알아서 공 맞아줬어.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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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안 돼!
궁극기로 바로 들어갔어, 그냥.
아유.
궁극기로, 궁극기로 들어갔어.
와, 나 진짜 미치겠어. 이 백색 소음 속에서 게임 못하겠어. 와.
지금 라판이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은데?
궁극기로 들어갔어.
아. 이 옆에서 지금 내 피를 체력을 한 십 퍼센트씩 빼먹고 있는 것 같아, 한 사람당.
아니, 잘하고 있어요.
헛소리 하지 마요.
지금
<laughs>
잘하고 있네.
이제 아, 아, 짜증.
저 뭐냐, 핑킨지 민킨지 저거 겁나 찜나게. 잠깐만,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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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층간소음, 층간소음.
좋아.
아, 으악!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망했다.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아니야, 잘 들어갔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바보야, <laughs> 잘 들어간 거야.
얘 죽었네.
아, 진짜요?
아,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죽어가는데?
이 정도 가지고 죽을 리 없지.
튀어, 튀어.
이 정도 가지고 내가 죽을 수 없어.
오, 그런 게 있구나.
잘한 거야.
오,
잘했어.
왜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옆에서 훈장질하지 말란 말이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아닌데.
언제 이렇게 <laughs> 태세가 바뀐 거야?
잘했네.
<laughs> 아까 전까지 뭐 이 게임에서 제일 못한다고 뭐라 그러더니.
넘나 잘하는데. 아, 잘했어. 그래서 이기고 있어요?
아니요?
지금요? 십육 대 육이야. 우리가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네.
어, 진짜?
응.
그러니까 라,
이거,
저 점수는 뭘로 하는 거예요?
라, 라파,
이거는 내가 그냥 발가락으로 해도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단 거지.
라파가 몇 킬이었지?
아니,
지금 오늘 일 킬 한 거 아니야?
저요? 영 킬이요.
영 킬, 영 킬. No kill, no kill.
진짜 묻어가네.
어시스트가 있잖아. 어시스트가. 얘는 결정, 결정력을 넣는 게 아니라고. 얘 미드필더야.
니 버스 승차감 어때요?
얘는, 얘는 스트라이커가 아니야.
니 버스 편안한가?
예? 아, 승차, 승,
승차감 어때요?
완전 캐리해주는데 요즘.
승차감이 뭐지? 우등고속, 우등고속.
<laughs> 모든 거 없어.
각이 나올 거야 지금. 아, 각이 나왔는데 왜 저기서 나오는 거야? 오케이, 지금이다.
오, 야, 대박이야.
오, 아무도 없어.
안마생!
아무도
오, 왔어, 왔어,
따다다다다다!
없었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아, 너무 아프잖아.
블루로즈가,
오케이.
오, 다 잡았어.
블루로즈, 오,
야, 저, 야, 저
야, 야,
잘했어.
역시 큰 사람, 큰 마음, 큰 실력.
야,
이거, 야, 이 경기 라파 없으면 졌겠네.
금방 큰 실력.
아, 이렇게 방송 영상 나가면 안 되는데.
뭘 기대하신 건데요?
재미가 없잖아.
이렇게 한 방에 그 변수를 창출해 주는 거.
이거 엔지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따다다다다.
어, 다 있다, 다 있다.
어, 야, 피해, 피해, 피해.
셀리님.
자, 괜찮아.
야,
다 죽이면 돼, 다 죽이면 되는 거야.
오,
우리 총제비 두 명이서 잘하는구만 아주.
야, 이기겠는데?
이거 재촬영 돼요?
<laughs> 아, 왜?
이러면 안 돼. 며칠 며칠간 또 자랑한단 말이야 라카가.
이기, 이기는 모습 보이겠는데?
아니 내가 뭘 자랑해. 내가 잘한 것도 아닌데 나 그 정도 염치는 있거든요.
<laughs> 겸손까지 갖췄어.
그럼 완벽하지.
야, 저걸,
킬 데스 어떻게 돼?
타워 하나씩.
저걸
나이스.
삼십일 대 십,
저렇게, 와.
킬 데스는 어떻게 돼?
삼십일 대 십일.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는.
킬, 킬뎃이 엄청나게 차이 나네.
이러고 자, 지면 작품 나오는 거지.
이러고 지면 이제 하이퍼 유니버스가 역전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내가 일부러 지는 거지.
그러네.
그렇지.
보여주자.
뭐라고요? 근데 이건 내가 이제 일부러 지기도 힘들어.
역전이 가능한가요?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근데 어떻게 알았지?
오, 카인 잡으러 왔다가 꿀밤
아, 미니맵을 봤구나.
음, 잘가.
맞고.
자, 이제 각 잰다, 각 잰다.
다 와 있, 다 있네, 다 있네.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야, 지금.
아, 너무 멀어.
간다, 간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지금이야.
얘들아, 도망가지 마.
층간소음.
층간소음. 다시!
오, 와.
오, 이야,
뭐 올라오니까 시체밖에 없네. 어, 올라오는 걸로 두 명 잡았어.
고관을 고관을 때린 거잖아, 고관을.
<laughs> 올라와서, 올라와서 한 대도 안 때렸는데 그냥 올라오는 걸로 두 명 잡았어.
이야, 이야, 올라오는 걸로 이렇게.
야, 이거 끝났어, 끝났어.
끝났네, 끝났네.
마지막에 멋있는 거 보여줬네. 고관샷.
고간을 그냥, 어? 사람이 하체가 부실해서 쓰나.
끝.
야, 이거
십오 분 오십 초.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 쉽죠? 적-, 적절한 운영과 적절한 민병, 적절한 딜로
십오 분 오십 초 걸렸어.
뭔가 굉장히 화가 나지만 인정하겠어.
적절하게 승리를 따냈습니다. 저 옆에 에이아이랑 아직도 하고 있네.
뭐 로봇 귀엽다.
아, 이 칭찬도 해주는 우리 좋은 전우들이야. 칭찬하고 지는 나갔네.
어, 칭찬 받았네.
음, 그럼.
삼십구 대 십일?
야, 그래도 오버뎃, 오버뎃 안 했잖아.
아, 칭찬 받은 게 바로 떠요? 또 몇 개 받았는지?
오버뎃은 안 했잖아.
어, 여기 이렇게 떠요.
오.
오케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
생각보다 흐름이 괜찮아요.
몇 분 정도 했지?
이제 신사가 돼야겠다, 다시.